네, 우선 정보 먼저 제공해드리겠습니다.
예.
네, 1971년 3월 2일생 네, 여자분이고요. 네, 이분의 타고난 사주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미래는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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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미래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. 미래에 돈 걱정하는 사람은 아닙니다. 금전은 많아요. 타고난 금전이 많습니다. 타고난 사주 자체가 금전의 밥그릇이 크다. 타고난 사주는 금전의 밥그릇도 크고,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, 내가 유튜브에서도 강조를 조금 한 번씩 하죠. 그냥 혼자 살아라. 전형적인 일부종사 안 되는 <laughs> 사람. 어?
네,
혼자 살아야 된다. <laughs> 무조건. 혼자 살아야지 이 사람이 빛을 발하고 살지, 혼자 살지 않고 가정을 가지게 되면 이 사람이 기운이 한꺼풀 꺾여요. 기운이. 왜? 이 사람은 집터에서 아무리 남자가 능력이 있고 돈을 잘 벌어주던 반듯한 직장을 가져도 남편 뒷바라지하고 자식 케어하면서 살림 사는 여자가 아니에요. 사주 자체가. 좀 전에도 아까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했듯이 사주는 아까 그 여자하고 똑같아요. 태어나는 거는 육신은 여성으로 태어났지만 사주는 완전 장군이에요, 장군. 대차다는 거지. 겁이 없다는 거지. 하지만 제가 볼 때 물론 이 사람이 공인이고 연예인이니까 뭐 저한테 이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. 맞죠?
네, 네,
그런데 뭐 가수인지 탤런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사람은 연예인으로서는 끝난 걸로 보인다. 연예인으로서는 사주가 완전히 꺾어지면서 사업적으로 문이 열린다.
네.
이제 사업하셔야지. 사업. 50이 넘었으면서 이 사람은 내가 이름을 알리고 얼굴을 알리는 직업보다는 금전이 받쳐주는 사업가로서 장사꾼으로서 펼치고 나가야 된다. 중년, 노년 다 좋습니다. 중년, 노년. 그런데 저는 딱 한 가지 걸리는 게 뭐냐? 건강이 걸린다. 이 집안에 유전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뭔가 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질병 중에 가장 큰 질병이 이제 뭐 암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 중에서도 이 사람 자꾸 내가 사주를 계속 들다 보니까 암이라는 그 질병, 그거는 항상 건강을 생각을 하시고 검사를 잘 받고 이렇게 해야 된다. 그렇지 않고 내가 몸을 잘 챙기지 않을 경우에는 아마 중년 말, 노년에 접어들기 전에는 아마 이렇게 뭐가 몸이 안 좋다든지 아프다든지 그런 소리가 들릴 수도 있다.
앞으로도 결혼할 생각 하시지 마시고 혼자서 지 잘난 맛에 그렇게 사시면 된다.
이혼을 한번 겪었거든요.
이혼할 수밖에 없어요.
재혼을 하게 될까요?
아유, 재혼하면 안 돼요. 재혼을 하게 되면 정말 쇼윈도 부부밖에 안 되죠. 이 사람 자존심에 한 번 이혼한 것도 그건데 또 이혼을 하기는 그렇고, 그렇다고 일하지도 못하고 절하지도 못하고 정말 무늬만 부부로서 살지 않겠나. 왜? 이 사람은 앞으로 살아가면서 뒤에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. 같이 가는 동반자가 없다는 거예요. 혼자서 설계를 하고 살아가야 되는 사람. 개인적으로 보면 이 사람 혼자서 보면 참 좋은데, 이 사람이 가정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배우자가 생기면 저는 사주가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. 금전은 있을 줄 모르나 금전이 있다고 다 행복한 건 아니거든요. 그래도 금전이 있으면 행복하지. 돈 많으면 좋지. <laughs> 아무튼 그렇다. 뭐 특별하게 조심해야 될 건 없어요. 근데 이 사람이 가진 것도 있고 조금은 화려하게 살아왔으나 막상 주위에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이 사람 자체가 사람을 좀 가리는 것 같아요. 이 오는 사람을 조금 밀어내고 조금은 모르겠어요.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입에서는 생긴 거와 다르게 조금 까탈스럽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다.
이분은 배우 고현정 씨입니다.
고현정, 모래시계, 뭐 이 사람도 제 이상형입니다.
예. 예.
어렸을 때 항상 그 코팅 책받침 항상 갖고 다녔죠. 베개 밑에 이렇게 옆에 엮고 자고. 고현정, 제가 지금 말한 거하고 이렇게 접목해 보니까 뭐 그리 틀린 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
네네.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